오늘은 오전까지 전국에 안개가 짙게 꼈지만 낮부턴 맑은 하늘이 펼쳐졌습니다. 이번 주말에도 오늘과 비슷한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비 소식 없이 전국이 대체로 맑겠고 일교차가 크게 벌어지겠습니다. 한낮에 이십오 도 안팎까지 올라 다소 덥겠고 아침 저녁엔 서울이 십삼 도까지 떨어지는 등 서늘하겠습니다. 바깥 활동하실 때 입고 벗기 편한 겉옷을 챙기셔야겠습니다. 내일도 새벽부터 오전 사이 전국 내륙에 가시거리 이백 미터 미만의 매우 짙은 안개가 끼겠습니다. 내일 중부지방 아침 기온 춘천과 세종이 십일 도까지 떨어지겠고 한낮엔 강릉 이십오 도, 대전 이십사 도까지 올라 오늘과 비슷하겠습니다. 내일 진주의 아침 기온 십일 도, 한낮 기온 이십육 도까지 오르는 등 남부 내륙의 일교차가 십오 도 안팎으로 크게 벌어지겠습니다. 물결은 전해상에서 비교적 잔잔하게 일겠습니다. 다음 주엔 제주도의 비 소식이 이어지겠습니다. 당분간 한낮에 이십오 도 안팎까지 올라 다소 덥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